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제 북위례 호반써밋 청약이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경쟁률은 만만치 않습니다. A1-2 블록이 689가구 모집에 11,123명이 청약해서 16.14대 1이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평균입니다. 서울 거주자랑 비서울 거주자랑 차이가 있습니다. A1-4 지역은 700가구 모집에 23,701세대가 청약해서 33.86대 1을 기록했습니다. 이것도 평균 경쟁률입니다. 최고 경쟁률은 1-4 블록의 테라스하우스에서 나왔는데요. 6가구 모집에 642명이 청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은 이거보다 경쟁률이 낮고요. 이제 기타 지역 기준으로 3명을 먼저 서울에 분양하고 나머지를 가지고 다시 추첨을 하죠. 그래서 기타 지역 기준으로 213대 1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 2단지 합쳐서 34,828명이 청약을 했습니다. 이 단지는 전세대 분양가가 9억을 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안 되죠. 그 다음에 8년 전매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7억 이상의 현금이 필요한데도 3만여 명이 몰린 겁니다. 지난주에 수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는 7만 5천 명이 몰렸습니다. 근데 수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는 투기 과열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청약 과열 지역도 아니고요. 그래서 세대원도 청약할 수 있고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금만 있으면 청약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단지는 굉장히 규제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3만여 명이 몰렸습니다. 사실 9억, 10억이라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은 지금 서울에 9억, 10억 가지고 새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몰리는 게 당연한 거고요. 경쟁률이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낮지도 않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규제와 수요 사이에 적당한 타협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둔촌 주공하고 지금 한남 3구역이 일단은 내년으로 미루어졌고요. 언제 분양할지 모릅니다. 지금 정부가 워낙 그 분양가 상한제 규제를 강하게 하고 있어서 사실은 뭐 일단은 내년에 할 걸로 알려지고 있지만은 사실은 잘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서울 시내에 아파트 공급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규제가 엄청나게 세지고 있지만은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기는 공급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당분간 어려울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서울 지역은 분양 자체가 거의 없고요. 수원은 내년에도 이제 재개발 재건축 중심으로 분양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 지역에 관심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